여러분은 혹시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오랜 시간 정성껏 쌓아 올린 인간관계가 어느 날 한순간에 와르르 무너지는 순간 말입니다. 내 진심을 다해 상대를 생각하고 노력했는데 상대방은 알 수 없는 이유로 등을 돌려버립니다. 분명 어제까지만 해도 함께 웃으며 대화를 나누었는데 오늘은 싸늘한 표정으로 외면당하는 상황—이걸 겪어보면 가슴 한편이 싸늘해지면서 이게 대체 무슨 일이지? 하고 당황하게 됩니다. 그런데 참 묘하죠. 열 번의 호의보다 한 번의 실수가 사람의 마음을 등지게 만들기도 하고, 열 번의 진심보다 짧은 의심 한 번이 서로를 갈라놓기도 합니다. 왜 사람의 마음은 이렇게 돌아서기 쉬울까요? 혹자는 원래 인간은 이기적이니까라고 말합니다. 또 다른 이는 관계라는 건 원래 물 위에 쌓아 올린 모래성 같으니 쉽게 무너질 수밖에 없다고도 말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단순하게 단정짓고 싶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지키지 못했던 어떤 기본적인 법칙들을 놓쳤기에 때때로 큰 마음의 상처와 오해가 생기는 건 아닐까 생각하거든요. 오늘은 당신은 반드시 잘 될 사람이라는 책의 통찰과 제 경험을 바탕으로 사람들을 내 편으로 만드는 비결을 나눠보려 합니다. 과연 대단한 스펙이나 화려한 화술이 아니어도 상대와의 관계를 좀 더 편안하고 단단하게 만드는 방법이 있을까? 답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한 수 위의 인간관계를 만드는 사람들의 특징은 겉으론 거창해 보이지 않을지 몰라도 사실 아주 기본적인 원칙을 잘 지키는 데 있거든요. 왜 이 사람 옆에 있으면 왠지 편해지고 스스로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걸까? 이에 대한 해답을 찾으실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일. 설득하려 하지 마라. 안 들으면 손해볼 텐데 내가 꼭 알려줘야지. 우리는 종종 이런 마음으로 상대방에게 열심히 조언을 건넵니다. 너 이거 꼭 해야 해. 정말 좋아. 내가 해봤는데 대박이야. 라고 강하게 말할 때가 있죠. 그러나 이런 열정이 의외로 상대방에겐 압박으로 다가올 수 있다는 점을 간과하기 쉽습니다. 일방적인 설득은 상대로 하여금 왜 이렇게 날 설득하려 하지? 뭔가 기대하는 것 아닐까? 라는 의심을 품게 만들기 쉽습니다. 특히 대화 중에 내가 말을 독점하고 상대의 의견은 무시한 채 들어봐. 이 방법이 맞아. 라고만 주장하면 상대는 점점 더 마음의 문을 닫아버립니다. 그리고 더 이상 듣고 싶지 않아집니다. 저는 예전에 한 동료를 진심으로 돕고 싶어서 본인이 힘들어하는 문제를 두고 내가 이렇게만 하면 절대 실패 안 할 거야 라며 강하게 밀어붙인 적이 있습니다.
나중에 들으니 그 동료가 저에게 왜 그렇게 일방적으로 몰아붙이는지 모르겠더라. 결국 내 상황을 이해하기보다는 자기 방식만 옳다고 강요하는 것처럼 느꼈다고 털어놓았어요. 저는 분명 좋은 의도로 한 말이었는데 결과적으로는 관계가 어색해지고 제가 돕고자 했던 사람을 더 힘들게 만든 셈이죠. 오히려 제안의 방식으로 접근해 보십시오. 저는 이렇게 해봤는데 효과가 꽤 좋았습니다. 혹시 도움이 될 것 같으면 한번 시도해 보시겠어요? 이런 식으로 말하면 상대는 내가 스스로 선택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특히 인간은 자기가 결정권을 쥐고 있다고 생각하면 거부감이 훨씬 줄어듭니다. 그리고 한번 시도해 보겠다고 마음먹으면 정말 열의를 가지고 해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스스로 내린 결정이기 때문이죠. 설득이 아닌 제안, 이것이 첫 번째 키워드입니다. 누군가의 마음을 얻으려 할 때 너무 열심히 이게 옳아, 이걸 해 라고 목소리를 높이는 순간 그 마음이 다시 한번 경계 모드로 돌아가 버릴 수 있음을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이. 잘 보이려 하지 마라. 첫인상은 정말 중요하다 라는 말은 여러 자리에서 자주 듣습니다. 맞아요. 첫인상이 중요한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 첫인상을 너무 잘 보이기로만 가득 채우면 문제가 생긴다는 걸 아시나요? 예컨대 새로 만난 사람 앞에서 목소리 톤부터 몸짓, 표정까지 하나하나 신경 쓰며 과하게 멋져 보이기 위해 애쓰면 정작 중요한 내 진짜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면 대화가 겉돌고 상대방은 자연스럽게 이 사람이 뭔가 꾸미고 있다는 인상을 받습니다. 사람은 굉장히 민감한 존재입니다. 특히 나이가 드신 분일수록 상대방이 진심으로 나에게 접근하는지 아니면 뭔가 이익을 얻거나 좋은 이미지를 주려고 애쓰는지 금방 알아차립니다. 저 역시 저보다 젊은 후배가 지나치게 언니, 선배님 정말 대단하세요라고 손바닥만큼 과한 칭찬을 하고 뭔가를 바라는 듯한 태도를 보이면 경계심이 먼저 들더군요. 이 사람이 왜 이렇게까지 하지? 하면서 차라리 솔직하게 부족한 부분을 드러내는 이가 더 믿음직스럽게 느껴졌습니다. 자신의 본연의 스타일과 생각을 숨기지 말고 드러내세요. 그리고 실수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예를 들어 대화 중에 사실 저도 이 부분은 좀 잘 몰라서 선생님이나 다른 분들에게 배워보고 싶어요 라고 털어놓으면 그 순간 인간적인 호감도가 올라갑니다. 거짓으로 아는 척하기보다는 모르는 건 모른다고 말하는 편이 훨씬 당당하고 신뢰가 갑니다.
잊지 마세요. 관계는 주고받는 페이스 조절입니다. 초반부터 모든 것을 상대에게 맞추며 끌려가면 나중에는 나를 지키기 더 어려워집니다. 오히려 약간의 부족함을 드러낼 수 있는 자신감이야말로 한 수 위로 관계를 이끌어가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삼. 진실이 아니면 말하지 마라. 사람들은 말의 진실 여부에 매우 민감합니다. 물론 첫 만남에서 상대의 기분을 좋게 만들기 위해 살짝 과장된 칭찬이나 거짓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정말 대단하시네요. 아, 이 일은 선생님이 최고시죠. 같은 말이요. 당장에는 기분이 좋아지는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작은 거짓이 반복되면 어느 순간부터 상대방이 이건 진짜일까, 가짜일까? 를 의심하게 된다는 겁니다. 특히 제가 예전에 한 지인에게 들었던 경험담이 있어요. 그분은 회사에서 후배에게 종종 와 대리님, 정말 능력이 좋으세요. 대리님이 계셔서 든든합니다 라는 칭찬을 들었다고 합니다. 처음엔 정말 기분이 좋았는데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후배의 말에서 진정성이 사라져 보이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급기야 그분은 이 후배가 그냥 예의상 그런 소리만 하는 걸까? 라는 의심이 들면서 후배가 무슨 말을 해도 진심이 느껴지지 않아 스트레스를 받았다고 하더군요. 우리가 누군가의 마음을 얻고 싶을 때 헛된 과장이나 거짓으로 접근하기보다 내가 정확히 알고 있는 사실만 말하기를 습관화해 보세요. 모르는 사실이라면 글쎄요, 저는 아직 잘 모릅니다. 좀 더 알아봐야겠어요 라고 솔직하게 인정하는 게 차라리 낫습니다. 이럴 때 상대는 아, 이 사람은 모르는 걸 안다고 뻔뻔하게 말하지 않네. 믿을 만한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합니다. 신뢰는 하루아침에 생기는 것이 아니라 작은 대화와 사건들을 통해 서서히 쌓입니다. 거짓은 잠시 즐거움이나 편리함을 줄 수 있지만 결국 사람 사이에 불신의 틈을 만들고 맙니다. 내가 상대를 배려하기 위해서라든지 상대가 기분 나빠할까봐 하는 작은 거짓이라도 결국에는 부메랑이 되어 돌아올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사. 손해면 진실이어도 말하지 마라. 여기서 한 가지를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진실이라면 무조건 말해야 하는 것 아니냐? 라고 주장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물론 진실을 감추고 살아가는 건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다만 아무리 진실이어도 상대방에게 심각한 손해나 상처를 줄 수 있다면 어떻게 말해야 할지 신중하게 고민해야 합니다. 책에서 인상 깊게 나온 문장 중 하나가 사람은 간사하다. 손해라고 생각되면 진실이라도 좋게 받아들이지 않는다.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이를테면 너무 직설적으로, 거친 표현으로, 혹은 전혀 상대의 상황을 배려하지 않고 진실을 말해버리면 정작 그 진실을 통해 상대방이 성장하기보다는 더 깊이 상처받고 등을 돌릴 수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아는 지인은 친구가 큰 사업 실패를 겪은 뒤에 의기소침해 있으니까 내가 너 그럴 줄 알았어. 그때부터 무리인 줄 알았다고. 애초에 네가 선택을 잘못한 거야. 라고 솔직하게 말해버렸다고 해요. 그건 물론 어느 정도 사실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친구 입장에선 이미 모든 걸 잃고 자존감이 바닥인 상황에서 너 그럴 줄 알았어 라는 말이 한방의 마음 폭탄이 된 셈이죠. 그래서 결국 둘 사이의 관계는 오래갈 상처를 입고 말았습니다. 상대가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진실이라면, 또는 그 진실 때문에 돌이킬 수 없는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다면 어떻게 전달해야 할지, 언제 전달해야 할지, 아니면 일단 전달을 미루는 것이 더 나은지까지 고민하는 게 지혜입니다. 이건 거짓말을 하라는 의미가 아니라 배려심 있는 커뮤니케이션을 하라는 의미죠. 때론 진실보다 먼저 상대의 마음을 받아줄 따뜻함이 필요할 때가 많습니다. 오. 칭찬은 기대하지 않을 때 하라. 모든 사람은 인정받고 칭찬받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문제는 칭찬을 자주 혹은 반복해서 듣게 되면 어느 순간부터 칭찬이 당연하게 여겨지고 칭찬 중독처럼 더 큰 칭찬을 갈망하게 된다는 점입니다. 반대로 칭찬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도 칭찬을 안 하면 삐질 텐데 하는 의무감이 생겨버리죠. 이러한 칭찬의 관성이 쌓이면 칭찬을 받아야 신나는 게 아니라 칭찬을 못 받으면 서운하고 삐지게 되는 상황으로 치닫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건강하게 칭찬을 전달할 수 있을까요? 정답은 상대가 전혀 예상하지 못한 순간에 칭찬을 건네는 것입니다. 예컨대 누군가 회의 중에 별로 드러나지 않는 작은 부분을 깔끔하게 정리해 주었다면 아까 그거 살짝 정리해 주신 거 정말 대단했어요. 덕분에 일이 훨씬 수월해졌습니다 라고 의외의 시점에 감사와 칭찬을 전합니다. 그러면 상대는 어? 이 정도 가지고 칭찬을 받네? 하며 기분이 좋아지고 나를 주의 깊게 보고 있구나 하고 믿음을 느낍니다. 저도 직장에서 상사가 아니라 동료가 조금 도와줬는데 라는 작은 일을 두고 역시 꼼꼼하네요. 당신 덕분에 일이 잘 풀렸어요. 정말 고마워요 라고 말해줄 때 더 크게 감동을 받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 정도는 그냥 해야 할 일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크게 봐주네 하는 놀라움이 생기면 칭찬이 강요나 의무감이 아니라 내 숨겨진 가치를 발견해주는 느낌을 줍니다. 이런 칭찬은 오래오래 기억에 남고 관계를 한층 더 돈독하게 만들어줍니다. 칭찬은 기대하지 않았을 때 몰랐던 가치를 인정해주는 방식으로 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라는 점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육. 내가 먼저 드러나기보다 상대가 편안해지도록 공간을 마련하라. 마지막으로 제가 개인적으로 강조하고 싶은 팁은 내가 빛나려고 하기보다 상대가 편안해지도록 공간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앞서 말한 다섯 가지 원칙과도 이어지는 맥락이지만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고 싶어요. 인간관계에서 종종 오해를 부르는 상황 중 하나가 누가 더 많이 말하고 누가 더 이끌고 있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우리는 대부분 무의식 중에 내 이야기를 알아주길 원하고 대화에서 주도권을 쥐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말을 많이 하거나 내 경험을 늘어놓거나 심지어 내가 이만큼 잘났어 하고 과시하는 경향도 조금씩은 있죠. 그런데 실제로 내 편이 되어줄 사람, 즉 내게 호감을 느끼고 진심으로 지지해줄 사람은 내가 얼마나 똑똑하고 잘났는지에 반해서가 아니라 이 사람 옆에 있으면 내가 편하다, 나도 모르게 속내를 털어놓게 된다는 이유로 생겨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자기 이야기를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일례로 제가 아는 분 중에 모임이나 술자리에서도 본인 이야기는 잘하지 않고 상대방이 충분히 말할 수 있도록 기다려주는 분이 있습니다. 또 중간에 적절한 질문을 던져주면서 그렇군요. 그럼 그때 기분이 어떠셨어요? 식으로 자연스럽게 상대가 더 깊이 이야기할 수 있게 유도하죠. 그런데 신기하게도 모임이 끝나면 사람들은 그분에게 당신은 정말 매력적이네요. 이야기하기가 너무 편해요라고 칭찬을 해줍니다. 이처럼 스스로를 내세우기보다는 상대가 편안하게 자신의 이야기와 감정을 드러낼 수 있도록 받쳐주는 태도가 결국엔 가장 멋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길이 됩니다. 사회 경험이 많으신 분일수록 앞에 나서서 말하기보다 상대의 말을 경청하고 적절하게 호응하고 공감할 수 있는 대목을 찾아주는 편을 택합니다. 그게 오히려 한 수 위의 관계 기술이라는 걸 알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 공감 만들어주기는 나이와 상관없이 모두가 실천할 수 있는 커다란 장점이 있습니다. 말하기보다 듣고 상대에게 말할 시간과 여유를 주는 것이 것은 특별히 돈이 들거나 대단한 스펙이 필요한 일이 아니니까요. 다양한 에피소드와 심리적 분석. 에피소드 일. 삼촌 같은 상사. 어씨의 상사는 나이가 지긋한 분으로 직원들 사이에서 삼촌 같은 분으로 불렸습니다. 본인 얘기는 거의 안 하고 사람들에게 주로 오늘 집은 별일 없었어? 주말은 잘 보내셨나? 아, 그럴 수 있지. 그래, 어떤 부분이 힘들었어? 라며 상대의 말을 이끌어냅니다.
회의 때도 어씨가 실수를 하면 내가 옛날에 이거 비슷한 실수를 했었는데 라며 자신의 흑역사? 를 솔직히 먼저 꺼내주어 웃음을 주고 직원들이 편해진 분위기에서 필요한 조언을 슬쩍 제안해줍니다. 그 결과 사람들은 이 상사를 솔직하고 따뜻한 분으로 기억하며 그분의 말이라면 귀 기울이는 신뢰를 보냈습니다. 에피소드 이. 가족 사이에서의 역효과. 어머니가 아들에게 내가 너를 위해 해주는 말이야. 이거 꼭 해라. 라고 계속 설득하려 들면 십중팔구 아들은 두 손과 마음을 다 접어버립니다. 엄마가 옳다는 걸 아는데도 강요처럼 들리면 반발심이 생기는 게 사람의 심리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엄마가 해봤는데 이런 식으로 하니 괜찮더라. 혹시 내가 필요하면 참고해봐라고 여유롭게 제안하면 오히려 아들은 그래? 한번 해볼까? 라며 긍정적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가까운 사이일수록 조언이나 충고는 역설적으로 더 부드럽게 해야 역효과가 덜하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에피소드 삼. 베테랑 자원봉사자의 지혜. 한 자원봉사 단체에서 노인들에게 간단한 컴퓨터 사용법을 가르치는 베테랑 봉사자가 있었습니다. 이분은 컴퓨터를 한 번도 다뤄보지 못한 어르신들이 틀리더라도 웃으며 괜찮아요. 지금 딱 잘하고 계신 거예요. 혹시 더 편한 방법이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세요 라고 말해줍니다. 절대 이것도 모르세요? 라거나 정확히 이렇게 해야 합니다 라고 가르치지 않습니다. 이 봉사자의 태도 덕분에 많은 어르신들이 컴퓨터 사용에 대한 두려움을 덜고 오히려 스스로 해볼 의욕이 커졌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설득이 아닌 제안과 잘 보이려 애쓰지 않기, 그리고 상대가 편안해지도록 하는 공간을 만들어주는 대표적인 예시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실제 사례들을 통해 알 수 있듯 인간관계의 핵심은 내가 얼마나 훌륭한 사람인지 과시하고 상대를 내 뜻대로 이끌려고 하기보다 상대가 자신만의 속도와 방식으로 성장하고 행복을 느낄 수 있게 돕는 과정에 있습니다. 이것은 가족, 친구, 동료, 이웃, 심지어 아주 낯선 사람들에게도 적용 가능한 보편적인 원칙입니다. 마무리 관계를 한 수 위로 이끄는 아주 작은 행동들에 주목하세요. 우리는 너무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고 너무 많은 방법론을 접하고 있습니다. 화려한 말솜씨를 배우자, 발표력을 길러보자, 상대를 사로잡는 대화를 하자 같은 콘텐츠도 넘쳐납니다. 그런데 정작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건 이런 기술적인 측면도 중요하지만 정직함, 진심, 그리고 배려 같은 아주 기본적인 요소에서 비롯됩니다. 어쩌면 우리 모두 그걸 알면서도 매일 바쁘게 살아가느라 혹은 자존심이나 체면 때문에 그 기본을 잠시 잊고 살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상대방을 설득하려 하고 잘 보이려 애쓰고 때로는 사소한 거짓말로 관계를 유지하려 하고 진실을 너무 거칠게 들이밀고 칭찬을 의무적으로만 하면서 상대에게 숨 쉴 공간을 주지 못하는 순간들이 생깁니다. 하지만 기억합시다. 한 수 위라는 말은 대단한 스펙이나 권력으로 위에 선다는 뜻이 아니라 한 걸음 먼저 배려하고 한 번 더 여유롭게 생각하고 한층 더 부드럽게 상대를 대한다는 의미에 가깝습니다. 그 작은 차이가 관계에 큰 변화를 가져옵니다. 언제 어디서나 통하는 기본을 잊지 말고 부디 좋은 인연들을 오래오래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아마 그렇게 하시다 보면 주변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그 사람 옆에 있으면 참 편안해라는 말도 자주 듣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의미의 잘됨이 아닐까요? 전체 내용 요약. 설득하려 하지 말고 제안하라. 강압적인 설득은 경계심을 불러일으킨다. 스스로 결정했다고 느끼면 상대는 더 열린 마음을 가진다. 잘 보이려 애쓰지 마라. 과도한 멋져 보이기는 오히려 불편함을 준다. 자연스러운 부족함을 드러내는 솔직함이 진짜 매력으로 작용한다. 진실이 아니면 말하지 마라. 작은 거짓도 쌓이면 의심을 불러일으킨다. 모르면 모른다고 솔직히 말하는 것이 오히려 신뢰를 준다. 손해면 진실이어도 말하기 전에 신중하라. 아무리 진실이라도 상대가 큰 상처를 받을 수 있다면 배려가 필요하다. 적절한 방법과 타이밍이 중요하다. 칭찬은 기대하지 않을 때 하라. 전혀 예상 못한 순간의 칭찬이 효과가 크다. 작은 가치와 장점을 발견해주는 칭찬이 오래 기억된다. 상대가 편안해지도록 공간을 마련하라. 내 이야기를 앞세우기보다는 상대가 말할 기회를 주고 경청한다. 사람들은 자신을 편하게 해주는 사람에게 자연스럽게 호감을 느낀다. 이 여섯 가지 원칙은 나이와 상황을 불문하고 적용 가능합니다. 가장 기본적인 듯 보이지만 사실 가장 강력한 무기이기도 합니다. 부디 이 글을 읽으시는 모든 분들이 소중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이런 작은 지혜를 실천하시어 한 수 위로 내 편이 되는 사람들을 많이 만들어 가시길 진심으로 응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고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 또한 댓글에 시청 시간이 아깝지 않았어요 라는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여러분의 한마디가 앞으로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